네, 안녕하십니까. 어, 자동차정비기사 열역학 아, 삼 장 이상기체에 대한 내용이죠. 자, 보일 샤를의 법칙이라는 부분이 있죠. 어, 세 가지 법칙이 있는데 보일의 법칙과 샤를의 법칙과 보일 샤를의 법칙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보일의 법칙을 얘기하는 겁니다. 보일의 법칙. 어, 압력과, 압력과 체적과는 반비례 관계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브이원 부분을 이렇게 따라 올라가면은 여기 피원이 되겠죠. 브이투를 따라 올라가서 이 점을 찍고 가면은 피투가 됩니다. 이거는 브이원과 브이투 사이에는 증가가 되는데 피원과 피투는 감소가 되니까 이 마이너스로 이렇게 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즉 체적 관계에서 피원, 브이원 이퀄은 피원에서 브이원 요 면적은, 요 면적은, 어, 피투, 브이투 면적과 같다. 어, 피투, 브이투 면적과 같다. 요 면적과 같다. 요 면적과 같다. 피원, 브이원 또 뭐 이걸 연장을 한다면 피쓰리까지 간다. 이 쓰리까지 가면 피쓰리, 브이쓰리, 포까지 가면 피포, 브이포 이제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반드시 알아둬야 됩니다. 피원, 브이원 이퀄은 피투, 브이투라. 따라서 우리가 피원, 브이원, 피투, 브이투 식을 이렇게 쓸 수가 있죠. 브이원과 브이투 관계를 브이원분의 브이투라고 한다 그러면은 브이원분의 브이투로 한다 그러면 피투분의 피원이 되겠죠. 이렇게 곱해 보면은 브이원, 피원, 브이원은 피투, 브이투 이렇게 성립이 되니까요. 이와 같은 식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피브이는 constant, 다시 말하면 피브이는 이 선은 피브이는 또는 T는 constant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요 선이 피브이는 constant. 그래서 절대 온도가 일정할 때 이상기체의 절대 압력과 체적 관계의 관계는, 어, 서로 반비례 관계에 있다라는 보일의 법칙이죠. 샤를의 법칙은 뭐예요? 어, 등압과 등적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압력과 샤를의 법칙은 피티 선도라고 할 수 있죠. 피티 선도. 피티를 등적이라 하면은, 어, 피티 선도상에서 등압 선도, 어, 압력이 일정하다라는 것은 피티 선도에서 등압 선도, 압력이 일정할 때하고 등적 선도, 체적이 일정할 때. 그러면은 체적이 일정할 때 피티 관계, 피티 관계를 나타냅니다. 이거 무슨 어떤 그래프예요? 직선 그래프인데. 그래서 여기서 티원이 있고 티투가 있으면 티원에 따라서 피원이 결정되고 티투에 따라서, 어, 피투가 결정된다는 것은 티원, 티투가 되면은 피원, 피투가 티원, 티투가 증가하면은 피원, 피투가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죠. 따라서 뭐 우리가 티원분의 티투 equal는 티원분의 티투 equal는 반드시 피원분의 피투가 성립이 되겠죠. 뭐 닮을 꼴, 닮, 닮을, 닮은 꼴 삼각형으로 어, 풀어줘도 되고요. 이와 같은 식이 바로 샤를의 법칙입니다. 보일 샤를의 법칙에서 피원과 피투는 비례관계에 있다. 보일 샤를의 법칙은 T분의 피브이, T분의 피브이라고 하고요. 이게 constant다. 다시 말하면은 티원분의 피원 브이원 equal는 티투분의 피투 브이투가 성립이 되는 이와 같은 것이 바로 이와 같은 것이 바로 보일 샤를의 법칙입니다. 보일 샤를의 법칙이 이상기체 방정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이게 C라고 하면은 이걸 R이라고 이렇게 해요. 그래서 피브이는 이게 R이라고 하면은 어떤 식이에요? 피브이는 알티라는 식이 성립이 되죠. 요 V는 small V입니다. 피브이 equal는 알티. 이게 바로 이상, 이상기체식입니다. 피브이는 뭐다? 알티. 예. 피브이는 알티. 그래서 T분의 피브이가 C고 R이면은 피브이는 알티라는 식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P large V는 또 뭐야? 엠알티가 성립이 되죠. 이건 무슨 말이에요? V와 large V와 비체적과 체적과의 관계는 small V는 small V는 M분의 large V가 됩니다. Small V. 따라서 우리가 small v 대신에 여기에다가 M분의 P 곱하기 M분의 large V equal는 알티 이런 식이 성립이 되니까 P large V equal는 M이 이쪽으로 우측으로 넘어가면은 엠알티 P large V는 엠알티, 피브이는 P large V는 엠알티, 피브이는 알티 이와 같은 식이 성립이 되는 거죠. 그와 같은 내용이 쭉 밑에까지 있습니다. 피브이는 알티, V 대신에 M분의 large V를 쓰면은 피브이는 엠알티가 성립이 됩니다. 기체 상수에 대한 내용이죠. 기체 상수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기체 상수 R의 기본적으로 단위는 어떻게 쓴다? 줄 per 킬로그램 도 K라고 합니다. 줄 per 킬로. 왜 이게 나오느냐 하는 거죠. 그래서 R이라는 것은 T분의 피브이가 되니까 T 대신에 도 K를 쓰고요. P는 압력 단위로서 뉴턴 per 메타 제곱이 되고 V는 체적 단위죠. 그런데 단위 체적이니까 아, 단위 질량당 체적이라서 비체적이 되니까 킬로그램당 체적이 되죠. 요거를 풀어내면은 뉴턴, 뉴턴, 메타 per 킬로그램 도 K, 뉴턴, 뉴턴 메타를 다른 말로 줄이라고 해요. 줄 킬로그램 도 K. 이렇게. 기본적인 단위도 알아두면 좋겠죠. 어, 아니면 뭐, 어, 공기의 기체 상수는 영 점 이팔칠 알아둬야 돼요. 영 점 이팔칠 킬로줄 per 킬로그램 도 K.
공기 기체상수를 만드는 방법도 어, 우리가 여기에 필요한 온도는 이칠삼이죠. 압력은 어, 우리가 어, 대기압 기준으로 백일 점 삼 킬로파스칼을 P 대신에 집어넣고요. 체적은 비체적을 집어넣으면 돼요. 비체적. 영 점 칠팔인가 이걸 집어넣으면은 이게 나옵니다. 칠십팔. 비체적과 밀도와의 관계는 어때요? 비체적은 밀도의 역수입니다. 그래서 밀도가 작을수록, 밀도가 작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피브이는 알티라는 식을 가지고 V 대신에 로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P는 P, V, 피브이는 알티라는 식이 있으면은 요 V 대신에 P 곱하기 로분의 일을 써도 되죠. 로분의 일. 로분의 일 이퀄은 알티가 되니까 고로 P는 로 알티로 풀어도 됩니다. 로 알티. 밀도를 알면은 비체적을 구할 수 있고 비체적을 알면은 밀도를 구할 수 있다. 이런 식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비체적에 관한 식은 P는 로 알티에서 우리가 로에 관해서 풀어라 하면 로는 알티분의 P가 되니까 로는 뭐에 비례하고 압력에 비례하고, 그래서 압력이 로, 로는 로의 관계는 압력이 클수록 로도 커지고 압력이 이, 기체상수가 작을수록 로가 커지고 온도 T가 작을수록 로가 커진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그 반대로 얘기할 수도 있죠. 그러면은 로는 밀도가, 어, 밀도가 작을수록, 밀도가 작을수록 어떤 관계가 성립이 되냐. 밀도가 작을수록이라는 말은 이거와 이거를 역수관계를 취하면 돼요. 밀도가 작아요. 밀도가 작다는 건 로분의 일이죠. 다시 말하면 V예요. 이거는 다시 말하면 P분의 알티가 되니까 밀도가 작을수록, 이게 밀도가 작을수록 R은 커지고 기상수, 온도가 높아지고요. 어, 온도가 높을수록 밀도가 작, 어, 작아지고, 어, 분자량이 기체상수가 높을수록 분자량, 그래서 분자량하고의 에, 관계를 따져줄 수도 있죠. 그래서 체적 V는 원래 로 이꼬르는 V분의 체적 V분의 M이죠. 또 그러면은 체적 V는 V는 V분의 M입니다. V, 밀도 어, 체적 로는 V분의 M이죠. 그러면 이거는 M분의 V가 됩니다. 역수니까요. M분의 large V가 되죠. M분의 V.
또 M을, M을 또 엠엔이라고 합니다. M은 뭐라 한다? 엠엔이라고 한다. 이때 M은 바로, 어, 분자량이 되고요. N은 몰수가 되죠. 어, 분자량과 몰수 간의 관계. M equal은 small m equal은 엠엔이 됩니다. 엠엔. 뭐, 이와 같은 내용들을 가지고 밀도는, 음, 밀도와 관계를 가지고 나타낸 겁니다. 분자량과 일반 기체상수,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죠. 그래서, 어, R bar를 구하라. R bar는 엠알이라고 하죠. 엠알. R bar는 엠알이다. 요거는 일반 기체상수를 해요. 일반 기체상수. 기체상수는 R이에요. 요거는 기체상수. 기체상수를 구하라 하면 기체상수 R equal은 어떻게 해요? R equal은 M분의 R bar 이렇게 해서 구하면 돼요. M분의 R bar. 그래서 이 M이라는 것은 분자량, 분자량, 분자량분의 R bar. 일반 기체상수를 알고 있다. 분자량을 안다. 그러면 기체상수를 구할 수 있죠. 어, 이렇게 해서 구합니다. 이 R bar는 결국은 피브이는 엠알티에서 아, R bar를 구하라. P large V equal은 엠알티가 성립이 되죠. 또 R bar 대신 이거를 R 대신에 뭘 집어넣었어요? M에 large M분의 R bar를 집어넣고요. 여기 R이니까 T 이렇게 쓸 수 있죠. 따라서 우리가 R bar를 구하려면은 R bar는 R bar equal는 R bar equal는 엠티분의 small 엠티분의 small 엠티분의 엠피브이가 되죠. 엠피브이. 그러니까 그런데 small m equal은 large 엠엔이라 그랬죠. 따라서 우리가 이거를 small m 대신에 엠엔을 집어넣을 수 있어요. 여기다가 여기다 뭘 집어넣어요? 엠엔티분의 엠피브이가 돼서 엠엠 약분하면은 엔티분의 피브이 이거를 구하면 돼요. 엔티분의 피브이를 구하면 엔티분의 피브이가 바로 R bar다. N이라면 몰수니까요. 일 킬로몰이라고 하고요. T는 온도 T가 절대 온도 기준이니까 이칠삼 도가 되죠. 압력 P는 백일 점 삼이오 킬로뉴턴 per 이건 파스칼이죠. 킬로파스칼.
체적 V는 뭐야? 아보가드로 수만큼 들어있다 해서 이십이 점 사가 되죠. 이렇게 해서 풀면은 알바 기체상수는 팔 점 삼일. 다시 말하면은 일반적인 기체상수, 우리가, 어, 어, 기체상수, 일반 기체상수 이상기체의 반경에서, 어, 일반 기체상수는 암기하고 있어도 좋고요. 평균, 어, 알려주죠. 팔 점 삼일사 킬로줄 per 킬로그램, 킬로, 킬로몰, 어, 킬로그램 이렇게 얘기한다. 또 K 팔 점 삼일사 알바. 기체상수의 단위 했고요. 그 다음에 공기의 기체상수는 영 점 이팔칠 킬로줄. 일반 기체상수는 얼마다? 아, 팔 점 삼일사 킬로줄이다.